안녕하세요. 여진쌤입니다. 수업하다 보면 이 都로 번역됐을 때 还를 써야 되는지 又를 써야 되는지 再를 써야 되는지 많이 헷갈리시더라고요. 그런데 문장에 따라서 이 세 개를 혼동했으면 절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세 개의 차이점에 대해서 쉬운 예를 들어서 초급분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 드리고, 그리고 또 이 세 개의 부사가 들어간 짤막한 문장을 만들고 거기에다 살을 붙여서 긴 문장으로 만들어보는 훈련 해볼 거예요. 이렇게 하면 우리 여러분들이 이 세 개에 대해서 절대 헷갈리지 않고 이 문장을 통해서도 깊이 이해하고 문장 만드는데도 크게 도움될 거예요. 너 또 마셨어? 너 또 마셨어? 뭐 술이나 음료수 같은 거 얘기하는 거죠. 너 또 마셨어? 이때는 还 써야 돼요? 又 써야 돼요? 再 써야 돼요? 이때는 又밖에 못 써요. 又만 쓸 수 있어요. 你又喝了?你又喝了? 그러면 又 특징이 뭐예요? 옛날에 반복한 걸 내가 지금 혹은 오늘 또 반복했을 때 又를 써요. 그럼 이거를 还를 넣는 문장으로 바꿀 수 있어 없어요? 还를 넣는 문장으로 바꾸면 你还喝? 너 또 마셔? 了만 빼버린 거예요. 그죠? 还를 바꾸고 你还喝? 이때 무슨 뜻이에요? 이미 많이 마셨는데 또 마시고 있냐? 더 마시고 있냐? 아직도 마시고 있냐? 그 뜻이에요. 이때는 양이 증가한 걸 강조의 뜻으로 쓴 거예요. 그럼 还를 都로 번역됐을 때 정리해보면 수량이나 항목의 증가하거나 혹은 범위가 확대될 때 강조의 뜻으로 还를 써요. 그럼 이 문장을 再를 넣어서 쓸 수 있어요? 없어요? 再를 넣어볼까요? 그러면 明天再喝吧. 내일 또 마시다. 맨날 또로 번역되긴 했어요. 여기서는 明天再喝吧 그러잖아요. 그럼 明天는 미래잖아요. 그죠? 이미 실현되지 않았죠. 이때 再를 쓰는 거예요. 又하고 차이점은 又는 옛날에 했던 걸 내가 지금 이미 반복했을 때 又를 쓴 거고, 再는 내가 오늘 혹은 지금 한 걸 미래에 반복할 때 再를 쓴다고 보시면 돼요.
아래에 이 세 개 부사가 都로 번역될 때 문장 만들기 할 건데 짧은 문장에서 살을 붙여서 긴 문장 만드는 훈련도 해보고, 또 이 세 개 부사가 都로만 쓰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용도로도 쓰이기 때문에 흔히 쓰는 다른 용도도 마지막에 공부해 볼 거예요. 끝까지 열공해 보시기 바랍니다. 你又喝了? 너 또 마셨어? 이거로 살 붙여서 말 길게 만들어 볼게요.
너 오늘 또 모태주 마셨어? 너 오늘 你今天또又 모태주 마셨어? 喝茅台酒了?你今天又喝茅台酒了? 모태주 마셨어. 이거 술어 목적어는 바뀌어야 돼요. 마셨다, 모태주. 너 어제 모태주 한 병 마셔놓고 오늘 또 마셨어? 너 어제 你昨天 모태주 한 병 마셨다. 그러면 마셨다, 모태주 순서 이렇게 되죠. 한 병 어디 들어갈 거예요? 한 병은 이거 보어예요. 마셨다를 보충 설명해 준 거라 수량 보어니까 마셨다 뒤에 와야 돼요. 술어 뒤에. 喝了一瓶茅台酒. 오늘 또 마셨어? 今天又喝了. 이 맞자 아니어도 물어보는 거가 될 수 있어요. 이렇게 마지막 끝을 올리면 너 밥 먹었어? 그것처럼 밥 먹었어? 안 먹었다는 뜻이고 먹었어? 안 물어보는 거죠. 중국어 똑같아요. 모태주 그렇게 비싼데 너 어제 한 병 마셔놓고 오늘 또 마셨어? 모태주, 茅台酒 그렇게 비싼데 그렇게 那么 비싸다 贵. 너 어제 한 병 마셔놓고 오늘 또 마셨어? 你昨天喝了一瓶，今天又喝了。茅台酒那么贵，你昨天喝了一瓶，今天又喝了。你还喝？ 너 또 마셔? 이거로 살 붙여서 문장 길게 만들어 볼게요. 너 벌써 두 병 마셨는데 또 마셔? 너 벌써 你都 두 병 마셨다. 그 마셨다 두 병 돼야죠. 술어 뒤에 보어가 와야 되니까 마셨다. 喝了 두 병, 两瓶了. 또 마셔? 还喝. 여기서 그죠? 두 병 마시는데 더 많이 마신다, 더 마신다는 거잖아요. 양의 증대니까 이게 还.你都喝了两瓶了，还喝. 여기서 又喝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여기서 又喝 하면 절대로 안 돼요. 앞에서 두 병 마셨다. 여기서 이제 그 양을 증대해서 마신다기 때문에 중복이 아니에요, 이거는. 그리고 여기는 还밖에 안 돼요. 너 주량이 정말 세네. 벌써 두 병 마셨는데 또 마셔? 너희 주량이 你的酒量 정말 세네. 정말 真 세다. 세다 중국어는 습관적으로 크다로 표현해요. 大呀. 벌써 두 병 마셨는데 또 마셔? 都喝了两瓶了，还喝？你的酒量真大呀！都喝了两瓶了，还喝？明天再喝吧。 내일 또 마시자. 요걸 또 살 붙여볼게요. 오늘은 한 병만 마시고 내일 또 마시자. 오늘 今天 한 병만 마시고 마시다 한 병 그렇게 되죠. 근데 만이 들어갔어요. 만. 그럼 단지 한 병만 마시겠다. 단지 그 뜻이요. 그러면 只 마시다. 喝 한 병, 一瓶.今天只喝一瓶. 내일 또 마시자. 明天再喝吧. 모태주는 너무 맛있어. 오늘은 한 병만 마시고 내일 또 마시자. 모태주. 茅台酒 너무 맛있어. 太好喝了. 오늘은 한 병만 마시고 내일 또 마시자. 今天只喝一瓶，明天再喝吧。茅台酒太好喝了，今天只喝一瓶，明天再喝吧。 예를 하나 더 들어볼게요. 너 또 주식 사? 너, 你 또 还. 주식 사? 사다 주식이죠. 사다 买 주식은 股票.你还买股票? 여기서 你又买股票 하면 돼야 안 돼요? 还를 又로 바꾸면 그냥 떼도 돼요. 너 또 주식 사? 옛날에 중복한 거 오늘 또 중복하냐? 그 뜻이죠. 앞에 거 还자는 강조예요. 양을 늘리냐는 뜻이고. 근데 너 또 주식 사 하나 가지고 모르잖아요. 양을 늘리는 건지 아니면 며칠 전에 한 일을 또 반복하는 건지. 너 또 주식 살려고? 려고가 들어갔어요. 너 또, 你还 하려고 하다 조동사예요. 그러면 또 부사 뒤에 와야죠. 要 주식 사? 买股票.你还要买股票? 여기서 你又要买股票 이것도 돼요. 앞에 어떤 뉘앙스도 안 왔으니까 모르는 거예요. 지금 뭐 반복인지 아니면 양을 늘리는지. 그래서 너 이미 본전을 까먹었는데 또 주식 살려고? 너 이미 你已经 본전을 까먹었다. 미쳤다는 뜻이죠. 亏本了,亏本了. 또 주식 살려고? 还要买股票?你已经亏本了，还要买股票? 너 또 주식 샀어? 你又买股票了？你又买股票了? 여기서 你还买股票了 하면 돼, 안 될까요? 일상생활에서 보통은 안 되신다고 보면 돼요. 느낌이 이상하거든요. 그런데 특이한 경우 주식 살 능력이 안 됐는데 또는 코인도 사고 이것저것 다 사고 주식까지도 샀냐? 할 때 이렇게 특이한 경우 이렇게 쓸 수 있긴 해요. 그때 还는 완전 강조로 쓰이는 거죠. 너 어제 주식 샀는데 오늘 또 샀어? 너 어제 주식 샀는데. 你昨天买了股票, 오늘 또 샀어? 今天又买股票了。你昨天买了股票，今天又买股票了。
너 어제 주식을 그렇게 많이 샀는데 오늘 또 샀어? 너 어제 샀다. 그렇게 많은 주식을, 이렇게 돼요 순서가. 너 어제 샀다. 你昨天买了 무엇을? 그렇게 많은 주식을. 그렇게 많은 那么多 주식 股票. 오늘 또 샀어? 今天又买了。你昨天买了那么多股票，今天又买了。你昨天买了那么多股票，今天又买了。 내일 또 주식 사자. 내일 또 주식 사자. 미래형이에요, 이거는. 내일, 明天 또, 再 주식 사자. 买股票吧。明天再买股票吧。 여기서 再를 又나 还로 절대로 혼동해 쓸 수는 없어요. 오늘은 좀 적게 사고 며칠 후에 또 사자. 오늘은 今天 좀 적게 사다. 少买点儿，少 점점 点儿, 뭐 一点 이거는 좀 적게 그 뜻이에요. 며칠 후 过几天 또 사자. 再买吧。今天少买点儿，过几天再买吧。 오늘은 주가가 너무 높으니 좀 적게 사고 며칠 후에 싸질 때 또 사자. 오늘은 今天 주가가 股价 너무 높다. 太高 조금만 좀 적게 사고 少买点 며칠 후에 싸질 때 사자. 며칠 후에 过几天 싸질 때, 저렴해질 때 便宜的时候 또 사자. 再买吧. 이 再는 미래형이잖아요. 今天股价太高，少买点，过几天便宜的时候再买吧。今天股价太高，少买点，过几天便宜的时候再买吧。再还又 우리 또로 번역됐을 때 집중적으로 취급했는데 이제 이게 또로 번역될 뿐만 아니라 다르게 번역될 때도 있고 다른 용법으로 쓰이잖아요. 자주 쓰이는 용법 좀 취급하고 지나갈게요. 再는 보통 다시, 또, 더 이렇게 세 개로 번역돼요. 다시하고 또는 거의 비슷하죠, 뜻이. 근데 더는 어떤 동작을 더 지속하다, 계속 지속하다, 혹은 뭐 추가되다, 약간 그런 뜻이 들어가요. 뭐 예를 들어서 이해해 볼게요. 좀 더 드세요. 再吃点吧. 여기서 再 더, 吃는 먹다, 点은 좀, 바는 뭐뭐 해라, 명령 혹은 하세요. 뜻이죠? 그러면 再吃点吧. 좀 더 드세요.
당신은 하루 종일 굶었으니 좀 더 드세요. 당신은 你 굶었다. 饿了. 보충 설명했어요. 시간적으로 하루. 시간 보니까 수로 뒤에 오죠. 동사 뒤에. 一天了. 좀 더 드세요. 再吃点吧。你饿了一天了，再吃点吧。 당신은 하루 종일 굶었는데 왜 이렇게 적게 드세요? 좀 더 드세요. 당신은 하루 종일 굶었는데, 굶었으니 你饿了一天了. 왜? 怎么 이렇게 적게 먹냐야 그 뜻이죠. 먹는 정도가 이렇게 적나죠. 어머, 먹는 정도가 吃的 이렇게 적냐. 这么少，怎么吃的这么少？ 좀 더 먹어라. 再吃点吧。你饿了一天了，怎么吃的这么少？再吃点吧。还는 강조를 나타내는 또 이외에도 흔히 아직 또는 아직도로 번역되고 많이 사용되죠. 문장을 통해서 이해해 볼게요. 아직 수업에 오지 않았어. 아직 还 수업에 오지 않았다. 没来上课。还没来上课. 벌써 9시가 되었는데 그는 아직 수업에 오지 않았다. 벌써 또 9시가 되었다. 9点了. 그는 아직 수업 오지 않았다. 他还没来上课。都9点了，他还没来上课。 그에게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닌지 벌써 9시인데 왜 아직도 오지 않았지? 그가 무슨 일이 있는 거인지 아닌지, 그가 他인지 아닌지, 是不是 무슨 일이 있다. 有什么事？他是不是有什么事？ 벌써 9시인데 都9点了，왜 怎么 아직도 오지 않았지? 还没来。他是不是有什么事？都9点了，怎么还没来？他是不是有什么事？都9点了，怎么还没来？
又는 반복을 나타내는 또로 쓰이는 이외에도 뭐 뜻이나 일이 더 깊어지거나 더해졌다는 뜻으로 또한, 뭐 그 이후에 더하여 그렇게 번역되기도 하고, 또 한 가지는 뭐뭐도 해가서 예하고 같은 뜻으로 쓰이기도 해요. 예를 통해서 공부해 볼게요. 그는 아직 어리고 경험이 없으니 너무 많이 요구하지 마라. 그는 아직 어리다. 그는 他 아직 어리다.
还小 또한 경험도 없다. 여기서 또한 뭐뭐도 할 때는 又 예 해도 돼요. 없다. 没有 경험, 经验又没有经验 너무 높이 요구하지 마라. 너무 하지 마라. 不要 요구가 너무 높다. 要求太高。他还小，又没有经验，不要要求太高。他还小，又没有经验，不要要求太高。 여기서 又没有经验 할 때 又가 나왔죠. 여기서 又는 반복이 아니라 또한, 뭐뭐도 그 뜻이죠. 뜻이나 일이 차츰 깊어지거나 더해지는 감을 표시하는 거예요. 어린데 또한 경험까지 없다 그 뜻이죠. 还小 아직 어리다. 还가 아직으로 번역될 때는 又하고 혼동이 안 되죠. 완전히 구별이 잘 되죠. 그들이 너를 잡으러 온 것도 아닌데 네가 뭘 두려워하느냐? 그들, 他们 너를 잡으러 온 것도 아닌데 뭐뭐도 할 때는 又 혹은 也 아니다. 不是 너를 잡으러 오다. 그럼 오다 너를 잡으러 하죠. 오다 来 너를 잡으러 抓你 너를 잡으러 온 것도 아닌데 又不是来抓你. 너 뭐가 두렵니? 너, 니 뭐가 두렵니? 怕什么呀？他们又不是来抓你，你怕什么呀？他们又不是来抓你，你怕什么呀？ 요 말을 어순 좀 바꿔볼까요? 来抓的人又不是你，你怕什么呀? 이거 어떻게 번역해요? 来抓的人又不是你，你怕什么呀? 여기서 来抓的 잡으러 온 人 사람 又不是你 또한 네가 아닌데 你怕什么? 너가 뭐가 무섭냐?
잡으러 온 사람은 또한 또는 더군다나 네가 아닌데 내가 뭘 무서워하냐 그 뜻이죠. 여기서 又는 심화의 뜻, 또한 혹은 뭐 더군다나 그런 식으로. 끝까지 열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 되셨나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더욱 힘을 얻겠습니다. 솔직히 영상 하나 만드는데 편집이 너무 힘들어서 영상을 자주 못 올리고 있거든요. 감사합니다.